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아주 충격적인 기사를 봐서 가져왔는데요. 바로 기사부터 읽어보면 대구 가톨릭대 병원은 논란 이후 병원 내 자체 조사를 통해 신생아들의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린 간호사를 두 명 추가로 확인했다고 팔 일 밝혔다. 이는 병원 측이 피해 부모로부터 제공받은 학대 의심 사진들을 토대로 조사를 벌여 밝혀지게 됐다. 병원 측은 피해 부모가 가해 간호사가 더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고 부모로부터 의혹이 된 사진들을 받아 확인했다며 사진을 토대로 신생아실 간호사들을 상대로 조사를 벌여 추가로 확인했다고 설명했다. 또한 추가된 두 명의 간호사는 이번 사건에 발단이 된 간호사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들을 다른 에스엔에스에 퍼날르거나 올렸다며 이들에 대한 인사위원회를 열고 징계 수위를 결정할 방침이라고 부언했다. 또 직원 및 간호사들을 상대로 계속 추가 조사를 진행해 또 다른 피해 사실이 있는지 확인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병원 측은 이번 사건의 발단이 된 피해 부모와 환아에 대한 피해 보상 등에 대해서도 논의 중이다. 병원 측은 현재 창구를 일원화해 피해 부모 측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논의하고 있다며 병원 측에는 이번 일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재발 방지를 위해 최대한 노력하고 있다고 했다. 부모 측은 현재 신생아 중환자실 피해 사례에 대한 증거 및 제보를 갖고 있다. 계속 서울과 대구를 오가며 추가 피해 제보 및 변호사들과 사건에 대한 의견을 주고받고 있다며 병원 측과도 재발 방지 대책 및 피해 보상 등에 대해 논의하고 있지만 진척이 없는 상태라고 말했다. 앞서 피해 환아 부모 측은 신생아실 환아 상대로 학대를 한 간호사들이 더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다. 부모 측은 제보가 들어온 간호사는 총 네 명이며 그중 확인된 간호사는 세 명이라고 밝히기도 했다. 부모 측이 제공한 추가 학대 의심 사진 총 여섯 장에는 간호사들이 신생아의 행동과 자신들의 맡은 일에 대한 불만이 가득한 내용이 담겨있다. 악지른 거 보니 내일 퇴원해도 될 거야 왜 왔는지 오자마자 열받아서 억제시킴. 성악설이 맞는 이유 딴 애기들 다 조용한데 혼자 안 달라고 출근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내내 보챈다. 진짜 성질 더럽네 땡땡처럼. 우는 거 안 달래줬더만 조용해서 보니까 이응 지을 리을 고마 울어라 등의 문구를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렸다. 김윤영 병원장은 지난 오일 대구 가톨릭대 병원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신생아 학대 논란에 대해 공식적으로 사과했다. 김 병원장은 최근 본원 신생아 중환자실 간호사의 부적절한 행위로 인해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며 특히 소중한 자녀를 믿고 맡겨주신 부모님들께 크나큰 충격과 상처를 안겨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밝혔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게 말이 되나요? 이들한테는 직업 윤리의식이랄 게 전혀 없는 모습이죠. 본인들도 힘드니까 이제 저렇게 말하는 거? 알겠어. 간호사 일 힘들지. 근데 저렇게 이야기할 거였으면은 자기들끼리만 이야기를 하라고. 병원 내에서 멀쩡하게 신생아실에서 일하는 간호사를 죄다 욕먹게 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 사건 하나로 또 다른 병원에서 그럴 것 같다, 어쩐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 당연히 피해를 받는 간호사분들도 당연히 생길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럼 지금 벌써 몇 명한테 피해를 준 거야? 멀쩡하게 일 잘하는 간호사들 다 욕 처먹게 만드는 거잖아, 이게. 그리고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거, 일하면서 남 욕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저는. 근데 제삼자가 모르게 하라고. 굳이 알아서 좋을 거 하나 없는 내용들 뿐인데 이걸 어째.
이걸 어쨌을까? 전 국민이 알게 됐네요. 그래도 병원 측에서 심각하게 받아들인 게 불행 중 다행이랄까나, 자기들 이미지에도 이제 안 좋아지니까 사과하고 보상도 해준다고 한 것 같은데 부모들 마음이 그걸로 풀리겠나요? 지금 자기 자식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입원해 있는 상태인데 아픈 애를 데려다가 학대를 한 거잖아. 그럼 이 부모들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여러분? 이 순간에도 이거 올린 사람들은 자기들이 억울하다고 주장을 하겠지. 근데 하나도 억울한 거 없어. 너네가 잘못한 거야. 그러니까 그냥 두 계좌 갖고 다니시는 거 정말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스토리 이제 캡처된 걸 보니까 친한 친구만 보기로 올렸던데 본인들이 어떻게 이제 사회생활을 했는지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 그리고 스토리 캡처된 걸 보니까 친한 친구만 보기로 올렸던데 본인들이 어떻게 사회생활을 했는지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보통 친한 친구로 스토리를 올린다, 친한 친구 리스트를 올려놨다 하면은 진짜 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하거나 아니면 대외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어? 이거 좀 위험한데? 아, 얘는 신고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얘는 안 돼. 이러면서 보통은 한 번쯤 걸르는 게 보통 한 번쯤 걸르는 게 친한 친구로 이제 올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리스트 진짜 맨날 지웠다 삭제했다 지웠다 삭제했다 얘 뺐다 쟤 뺐다 얘 넣었다 쟤 뺐다 이렇게 하는 애들 백 퍼센트 있어. 분명 있어요. 없는 애가 없는 애 찾기가 더 힘들어요, 여러분. 그런데도 본인 인스타 친한 친구로 올린 거 캡처해서 다 털렸죠. 이걸 기회로 친구들 물갈이 한번 하셔야겠어요. 그리고 보아랑 전현무도 논란이 되자마자 바로 사과를 했죠. 사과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으니 자기 신상 털렸네, 일 잘렸네, 소송 걸렸네, 나 신상 털게 한 사람들 누구를 고소를 할 거네, 소송을 할 거네, 이런 거 할 시간에 신생아실에 있는 부모님들 얼굴 한 번 더 뵙고 가서 무릎 꿇고 사과를 하세요. 당신이 살 길은 이 길밖에 없어요. 지금 취업 제한도 다 걸렸잖아. 그럼 나중에 돈 어떻게 벌래? 또 나가서 노가다 뛰라 그러면 노가다 뛸 수 있어? 못 뛰잖아. 그니까 빨리 가서 쓸데없는 자존심 부리지 말고, 자존심에 반명해줘요. 자존심 부리지 말고 가서 머리 박고 사과부터 하세요. 또 쓸데없는 자존심, 내 무릎은 이럴 때 꿇는 게 아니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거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가서 무조건 죄송합니다, 다섯 글자 아시겠죠? 사과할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